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오늘은 해발이 상당히 있는 시나노 골드 유목과수원에 들러봤습니다. 과원자를 찾아뵙고 시나노 골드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골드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나무가 몇 년생입니까 원래?
6년생이에요.
6년차. 작년에도 물건이 좋았는데 우박 맞아가지고 참 안타까웠었는데 원래는 자연피해가 없으면은 상당히 물건이 우수하게 잘 나올 수 있는 나무로 보입니다.
우박마다.
아, 세력이 약하지가 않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 골드가 세력이 좀 약한 게 문제인데, 그죠? 세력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세력 약하기 때문에 비료를 추비를 한번 줘야 됩니다. 골드는 워낙 꽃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추비를 5월 달에 복합비료 과소가 살짝 한번 주고, 장마 끝나고 7월 말쯤에 살짝 주면은 가도 굵고 해거리도 안 하고 좋습니다.
예. 아, 양분 관리는 결과적으로 이 품종은 수세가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적과를 마치고 1차 추비 한번 주시고 장마 끝나고 7월 하순에 2차로 비를 한번 더 주신다, 그 말씀이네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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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우, 나무 키가 상당히 큽니다.
예.
나무 주간보다 빵빵하고 좋네요, 보니까. 이 측지수가 주지가 한 몇 개 정도 되겠습니까? 제가 보니까 이 나무를 보니까 2개, 4개, 6, 8, 10, 한 13개, 14개 되네, 보니까요. 아하, 관리 잘 하셨네.
그리고 나지 부분에는 겨울에 전쟁할 때 이렇게 톱을 아사부지면 다 나오는데,
나지. 그런데 우리가 보통 그 4월 초에 하라고 이제 교재에 나와 있고 강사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저 겨울 전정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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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내려오시면서 10mm 위에다가 톱으로 이렇게 금을 다 그었습니다. 아, 금건 자리에 보면은 이렇게 다 발생이 됐습니다.
예, 예.
더 잘 나오죠?
그렇게 하면은 10개 하면 8개 나오고, 4월달 돼서 하면은 10개 하면 8개, 2개밖에 안 납니다.
아, 결과적으로 겨울 전정 때 톱으로 미리 꺼놓으면은 10개 중에 8개가 확보가 되고, 4월 초에 우리가 아상을 넣게 되면은 10개 중에 두세 개밖에 나오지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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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겨울에 하는 게 좋네, 그죠?
예, 전쟁하면서 그러니까 최고 좋습니다.
톱으로 끊는 게 맞아. 예. 최고 좋네. 지금 현재기도 겨울 전정 때 올라갔다가 전장 내려오시면서 이렇게 톱을 그은 자리입니다. 여기도 톱을 그은 자리고, 여기도 톱을 그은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톱을 그었습니다. 여기도 톱을 그었습니다. 전부 다 나왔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쪽 부분에 나지 현상이 심했는데, 하나, 둘, 셋, 여기까지 4개 정도, 여기까지, 예, 4개 정도 발생이 됐네요. 나지가 해소가 됐습니다.
예, 예,
이와 같은 상태에서 우리가 또 나중에 이 수시기로 분지갈도 잡아줄 필요성이 있고, 적심을 또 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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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거는 제적 갈 때.
예. 그 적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끝만 얘기를 요 순만, 그죠?
예, 예,
딱 따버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와 같은 골드의 단점인 나지를 해소할 수가 있다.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나지가 있는 부분은 이 안에 끝에 잎이 많으면은 잎 때문에 잎이 양을 다 팔아먹다 낮에 생겼다 이거 잎술이 반쯤 줄여주면 이 안에 눈이 한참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안에 나지가 없어야 돼.
예, 예, 예.
그래서 수확량이 줄지가 않죠.
근데 이렇게 또 잘라 놔두면 이 안에 눈이 다시 튀게 됩니다. 이거 빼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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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걸 서는 걸 빼버리고 여기 있는 걸 절단했기 때문에 뿌리 양분은 그대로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자마들의 눈이 발생될 확률이 높아진다, 그 말씀이죠.
예. 끝에 잎을 줄여줘야지 이 양분이 이 끝으로 다 잎으로 다 빠졌다기 때문에 눈이 못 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이걸 줄여주고 여기를 해서 이걸 빼주고 위에서 빼주면 찬찬 눈이 생깁니다.
그렇죠. 예. 예, 그것도 하나 좋은 말씀이고, 애당초 처음에 가지였을 때, 여린 가지였을 때 적심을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해가지고 이 안에 눈을 씨알을 굵게 해주는 방법이 좋았었다.
예. 이게 저기서 저걸 할 수가 없어갖고 유인할 시간이 없어갖고 이 끝에 달아갖고 잔유인 시킨 거거든요, 다 이게.
<laughs> 그렇죠. 예. 아, 전부 다 유인을 안 하고 열매 무게로 유인했다, 그 말씀이네.
예, 끝에 액칼 달아갖고 유인했기 때문에 잔유인 시킨 겁니다.
그죠?
과일로 다.
예.
그리고 이제 7, 8월 달에 이걸 끝에 걸 섞어주면, 수평만 맞추면 7, 8월 달에 섞어주면
예.
자연적으로 유인이 됩니다.
예. 고울도 현재 이 과비대 상황도 좋고, 제 자리마다 착과 다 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목줄화된 부분에, 그죠? 열매를 착과시켜줘야 되고, 이 착과수가 적으면은 결과가 많지 않던가요?
열과가 많이 생기고요. 착과수 어느 정도 돼야지. 그리고 주먹 하나 사이에다 총충 넣어도 가가 4다 이상은 다 나옵니다.
주먹 한 개 사이로
주먹 한 개 사이에다 더도 4다 이상은,
4다이 이상. 예, 그러니 결과적으로 14, 5, 6과가 나온다, 그 말씀이죠.
예. 그래서 너무 굵어도 먹는 사람 부담가기 때문에 저희 많이 다뤄갖고, 제적가 한번 살짝 해고, 그리고 이제 추비도 다서 과 좀 키우고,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이 수세가 금방 약화되게 되는 거죠. 초기에 제가 봐서는 초기에 주지수를 많이 확보하고 또 주지상의 낮을 없애기 위해서 절단, 절단, 절단 또는 적심, 적심, 적심 해가지고 정부수를 차단해가지고 안쪽에 씨알을 굵게 해서 나중에 나지화를 방지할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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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아상도 마찬가지로 겨울 톱으로 내가 필요한 자리에 나지 부분에 눈 10mm 위에다가 여기도 톱을 끄셨네, 그죠?
예. 여기도 아타는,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직계 발생을 유도할 수가 있다, 그 말씀이죠, 그죠? 또 수세 관리로 해가지고 비로 적과 후에 직후에 한 번 7월 하순 장마 끝나고 난 다음에 장마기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토양에 있는 용탈 문제 있기 때문에 비를 주신다.
예, 예. 그 정면에, 이렇게 정면에 있는 거는 제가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SSC라는 거는 밑에는 떠지고 위에는 안 올라가기 때문에 정면에 45도 각으로 주는, 가지 받는 게 최고였어요.
그래서 그 전쟁의 원칙이죠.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나무 앞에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정면의 가지를 무조건 빼야 된다.
예, 예, 예.
그래 적과하기도 좋습니다. 사다리 빨리 탁 들어가줘야 됩니다.
차별력도 좋고, 작업하기 좋고.
그렇죠. 적과한 아줌마들이 잘하고 못하고 다 압니다.
네.
머리에 가지가 탁 대이면은 아, 이 누가 전정했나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주머니들이. 그래서 사다리 빨리 잘 들어가는 밭이 전정이 잘 되고 또한 일조량도 좋고 약도 잘 맞는다.
예.
방제가 잘 된다.
예.
그 말씀하고 일맥상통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죠? 그리고 골드가 또 하늘로 향한 과실.
예.
나중에 무게를 늘어져야 되는데 이 기부주 가까이 착과돼 가지고 하늘 보고 있는 건 배꼽 효과가 100% 생기더라고 보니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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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작 갈 때 한 7월 달에 한번 싹 돌면서 탁 따는 데고, 이게 끝에 잔유 시켜놔 끝에 단 거 그때 제작감 할 때 그때 제거 좀 됩니다.
그렇죠. 예.
이건 상업성업줬는데 이 무게만 이제 늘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순이 두 개지 않습니까?
예, 하나 딱.
원순을 놔두고, 저는 잎을 두고 땁니다. 저는. 이 골드는 나지가 많기 때문에 완전히 따버리면 눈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를 든다면은 여기 있네, 그죠? 여기가 순이 하나, 또 하나 나왔습니다. 이걸 따니까 골드는 안 그래도 눈이 없는 데다가, 그래서 저는 순만 이렇게 땁니다.
예,
따가지고 나머지 잎은 보호를 합니다.
예.
예. 그런 방법도 필요하다. 이렇게 간혹 이렇게 적과가 빠진 데가 있습니다만 나중에 두불 적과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빠지셨고, 그래도 1차 적과 다 하셨네, 그죠?
1차까지 하다 내리면 이제 도시농부 지원한 거 받아갖고 내리면 이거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도시농부 지원. 아. 자, 이런 건 따버리지 뭐, 그죠?
예.
사실 밑에까지 필요 없는데 달아먹고 따지 뭐. 그죠? 달아먹고 내 따시지 뭐. 여기 하나 달아보지 뭐. 원래 이건 하지기 때문에 <laughs> 그들이 마십니다, 뭐.
여기 달린 것도 다 하고 이거는 예,
맞습니다. 예. 이 품종을 제가 또 이 방제를 해보니까 탄저에 또 민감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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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간 점이 다 붙어.
빨간 점 붙는 거, 사과 붉으음에 빛나는 거는 저거 뭐야, 그 일수피이기 때문에 5월달에 꼭 탄산칼슘이나 탄산칼슘을 두세 번 뿌려줘야지만이 그 빨갛게 그 저거 되는 게 일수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일소피해. 예, 예. 예. 예, 붉은 피해가 과피 붉은 색 현상이 막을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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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씀 탄산칼슘. 요새는 탄산칼 가루 말고 액상 탄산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가루 묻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전부 다.
어떤 거든지 탄산칼슘을 뿌리면 저는 차마 탄산칼슘 한번 뿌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가 한번 더 뿌리려고 그러는데 5월 달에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5월달 좋죠. 육아기 때.
예.
또 육아기 때 칼슘 요구도가 높죠.
예.
예.
전 직경 2.5cm 있을 때, 7, 8 쳤을 경우 잎은 흡수하지만 과일 흡수 못했다면, 요때 꼭 칼슘을 꼭 쳐줘야 됩니다.
예. 예.
2cm 되기 전에.
우리 서상현 농학 박사님께서 저번 지난 영상에 칼슘 흡수 요구도가 좋을 때가 육아기 때, 즉 늦어도 7월 말까지가 80% 흡수를 요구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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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머지 20% 후반기 때 1, 2회 정도 수확 무렵에 엽면살포를 권장을 드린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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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는 풀약은 안 치시네 보니까.
예, 우리는 풀 깎는 걸 원칙으로 해가지고 사과밭만은 제치지 않습니다.
제가 풀을 키우니까 물론 두더지도 많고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만 풀이 토양 속에 니트로겐을 흡수하기 때문에 수확 무렵에 당도와 착색률이 더 좋아진다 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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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습니까? 해보시니까 맛이 더 낫죠?
확실히 좋습니다. 예.
예.
근데 그 고령화되고 이러다 보니까 <laughs> 작업이 힘들었어, 그죠?
예. 예.
현 제시 거리는 얼마 됩니까, 여기는?
이거 이제 1.5m 심은 겁니다.
아, 1.5에.
1.5에 4m.
아, 4m, 이거 열간 늘려, 그죠?
예.
아, 1.5네요. 근데 그 4 곱하기 2.5도 있다면서요, 인근에.
예. 예.
그분이 신화 골드가 100주요?
예, 100주.
100주에 4,800 하셨다면서요.
예. 작년, 지금, 예, 예, 예.
결국 300평당 4,800인데. 아, 그분이 골드 관리를 잘 하시겠네, 그죠?
예.
그 집은 가보지는 못했는데, 나무 세력은 좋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세력은 좋아요. 가지가 한 5개 정도 딱 받아갖고, 예, 5개.
예. 주지가 5개예요? 아, 예.
5개 받아갖고 심었는데 상당히 많이 따요.
아, 많이 따시고. 일단 병이 없고, 손실분도 없고, 그죠?
예, 탄저도 없고, 예, 예.
열과나 이런 거. 예.
골드는 유목기에는 열과가 많은데, 어느 성북도 열과가 적어지면서 과를 많이 달아지 열과가 덜 생겨요.
예. 그 착과량이 적으니까 많고, 착과량을 어느 정도 적정히 착과시키니까 열과는 거의 없다.
예, 예. 예, 예, 예.
그 말씀이죠.
열과가 별로 없어요. 예.
예. 전혀 없는 건 아니고, 그죠?
예, 예,
거의 없다. 그 말씀이죠. 골드 재배에 있어 가지고 직접 재배를 많이 하시니까 특별히 뭐 유의사항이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잠깐만요. 골드는 농약 방제만 철저히 잘하면은 탄저만 없고, 갈반도 강하고 그러는데 탄저만 없으면은, 예, 예.
갈반은 없더라고. 예.
탄저 열과만 잡으면은 농사 성공한 겁니다.
그렇죠. 아까 전에 우리가 비료를 세력 관리, 양분 공급 때문에 두 번 다른 품종한테 하는 거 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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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골드만 한다 그 말씀이죠.
예, 골드만 그렇게 해요.
해보니까 색깔에는 아무 문제가 없더라.
예, 예.
맛도 문제가 없더라 그 말씀이죠.
그리고 저거 일단 그 착색기 수확하기 한 3주 전에 그 불이온하고 인산가리하고 엽면살포 2번 정도 해주니까, 예, 깔도 잘 나고, 뭐, 당도 같은 거 아무 이상 없더라고요.
연면 시비한다. 예. 이건 비료니까 그죠. 인산가리 비료니까. 예. 그러니까 연면 시비를 수확 근접기 때 한 2회 정도, 한 열흘 간격으로 하시면 되겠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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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회 정도.
예.
예,
좋더라 그 말씀인데 그죠. 아, 상당히 나무를 잘 키우셨는데 2m 후지가 있는데 그것도 6년생이죠.
예.
거기도 상태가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과콜라 TV였습니다.